안녕하세요. 아파트 맵퍼입니다. 서울시 강서구에서 하락률이 높은 15개의 아파트에 대해서 소개해드립니다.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길 바랍니다. 부동산 어플 추천. 구글 스토어에서 아파트 시세 지도를 검색해보세요. 실시간 부동산 시세를 확인하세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아파트 시세 지도를 검색해주세요. 애플은 추후 공개 예정입니다. 구독자 1000명을 달성했습니다. 감사합니다. 1100번째 구독자의 주인공이 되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프로그램 개발 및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하락률 15위 아파트입니다. 강서구 하락률 15위는 마곡한진에모로 아파트입니다. 2004년 준공 354세대 최고 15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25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7억 8,300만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8,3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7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11%입니다. 전세가는 4억 6천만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6%입니다. 투자금 2억 4천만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14위 아파트입니다. 강서구 하락률 14위는 마곡엠벨리오 단지 아파트입니다. 2014년 준공 439세대 최고 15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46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20억 5천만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2억 5천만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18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12%입니다. 전세가는 8억 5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47%입니다. 투자금 9억 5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13위 아파트입니다. 강서구 하락률 13위는 등촌동성 아파트입니다. 1995년 준공 457세대 최고 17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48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13억 8천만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1억 7천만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12억 1천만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12%입니다. 전세가는 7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58%입니다. 투자금 5억 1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12위 아파트입니다. 강서구 하락률 12위는 벽산늘푸른 아파트입니다. 1998년 준공 206세대 최고 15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 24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8억 1천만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1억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7억 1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12%입니다. 전세가는 4억 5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3%입니다. 투자금 2억 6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11위 아파트입니다. 강서구 하락률 11위는 동성 아파트입니다. 1993년 준공 686세대 최고 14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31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9억 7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1억 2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8억 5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12%입니다. 전세가는 5억 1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0%입니다. 투자금 3억 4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10위 아파트입니다. 강서구 하락률 10위는 중앙하이츠 아파트입니다. 1988년 준공 473세대 최고 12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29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6억 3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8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5억 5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13%입니다. 전세가는 3억 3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0%입니다. 투자금 2억 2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9위 아파트입니다. 강서구 하락률 9위는 우장산롯데캐슬 아파트입니다. 2003년 준공 1164세대 최고 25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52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15억 4,700만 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1억 9,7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13억 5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13%입니다. 전세가는 8억 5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3%입니다. 투자금 5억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8위 아파트입니다. 강서구 하락률 8위는 등촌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 2004년 준공 1653세대 최고 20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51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15억 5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2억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13억 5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13%입니다. 전세가는 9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7%입니다. 투자금 4억 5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7위 아파트입니다. 강서구 하락률 7위는 부영 아파트입니다. 1994년 준공 712세대 최고 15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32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11억 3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1억 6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9억 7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14%입니다. 전세가는 4억 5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46%입니다. 투자금 5억 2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6위 아파트입니다. 강서구 하락률 6위는 방화 3단지 청솔 아파트입니다. 1994년 준공 488세대 최고 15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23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7억 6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1억 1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6억 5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14%입니다. 전세가는 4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2%입니다. 투자금 2억 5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5위 아파트입니다. 강서구 하락률 5위는 우장산롯데캐슬 아파트입니다. 2003년 준공 1164세대 최고 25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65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16억 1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2억 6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13억 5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16%입니다. 전세가는 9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7%입니다. 투자금 4억 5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4위 아파트입니다. 강서구 하락률 4위는 방화동부 센트레빌 2차 아파트입니다. 2003년 준공 407세대 최고 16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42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12억 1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2억 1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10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17%입니다. 전세가는 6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0%입니다. 투자금 4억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3위 아파트입니다. 강서구 하락률 3위는 방화개화 아파트입니다. 1994년 준공 462세대 최고 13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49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12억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2억 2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9억 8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18%입니다. 전세가는 6억 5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6%입니다. 투자금 3억 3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2위 아파트입니다. 강서구 하락률 2위는 마곡현대 1차 아파트입니다. 1993년 준공 337세대 최고 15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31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9억 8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1억 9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7억 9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19%입니다. 전세가는 5억 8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73%입니다. 투자금 2억 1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1위 아파트입니다. 강서구 하락률 1위는 중앙하이츠 아파트입니다. 1988년 준공 473세대 최고 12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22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최고가 5억 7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호가 기준 1억 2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4억 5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21%입니다. 전세가는 3억 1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9%입니다. 투자금 1억 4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서울시 강서구의 하락률이 높은 15개의 단지에 대해 소개드렸습니다. 현재 소개드린 단지 말고도 나머지의 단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